다 같이 주제 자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2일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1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시간에는 권혁경 권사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구원의 역사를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라는 주제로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에 2일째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새벽 첫 시간 고난받으신 예수님 묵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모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먼저 기름 부어 세우신 윤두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 주시고 모세의 건강과 지도력 주시고 엘리사의 갑절의 영감을 7배나 더하여 주셔서 모든 양무리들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조하시는 사모님 건강과 성령 충만 주셔서 영아부 유치부 사역을 능력 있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윤요셉 목사님 가정과 사역에 여호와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범사에 형통하여 그 가지가 담장을 넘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각 교육기관에 세우신 김민영 목사님, 최태영 목사님, 김태현 전도사님 가정과 사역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해 비전을 보게 하셨고 더 큰 비전을 품게 하셨으니 삼천 비전 이루어 지역 성시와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장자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귀한 직분을 모든 재직들에게 맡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마음과 뜻을 다해 주님과 교회에 충성하여 영혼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큰 부흥을 주시고 각 교육기관에 700비전 이루어 신앙 3대 세워 민족과 교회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 일꾼으로 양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신령한 교회, 건강한 교회, 성장하는 우리 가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 비전을 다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증거하시는 목사님 성령으로 선포하며 말씀 잘 듣고 승리하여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 준비 잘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같이 하시겠습니다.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시간에 당회장 윤태 목사님 나오셔서 드린 비저 씨앗 헌금을 기도해 주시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충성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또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귀한 예물을 또 준비하여 드리오니 열납하시고 마음의 비전과 꿈들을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물질을 심는 성도에게 물질의 열매로 백배, 천배, 만배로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주님의 뜻 성취되게 우리 주님 복 내려 주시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손길과 물질 닿는 곳에 계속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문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선교사님들 그리고 출탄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저들의 허락하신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남달리 사명에 충성한 사역자들의 수고에 하나님 복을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사역의 기쁨 보람 감사가 충만하며 저들의 충성을 통해서 주님 몸된 교회가 힘있게 세워지고 비전이 현실로 앞당겨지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 말씀 때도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고난주간 화요일은 권위의 논쟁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위에 대한 논쟁의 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거기서 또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누가 무슨 권위로 너에게 이런 것을 하도록 누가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예수님에게 권위에 대하여서 논쟁을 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기로, 그럼 나도 너에게 하나를 묻겠다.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냐, 이렇게 예수님이 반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그들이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하늘로부터 곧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자기들은 세례 요한을 무시했고 세례를 받지 않았으니까 이거 잘못된 것이구나. 또 사람에게로부터 온 거라면 많은 유대인들이 세례원에 와서 이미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백성들의 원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답하기가 이제 둘 다 문제가 되니까 우리는 대답하지 않겠다. 이때 예수님께서도 그럼 나도 너에게 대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비유를 하십니다. 두 아들의 비유. 아버지가 두 아들 중에서 맏아들에게 예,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을 좀 하거라 했더니 그 맏아들이 예, 가겠소이다 하고는 정작 가지 않았다.
둘째 아들에게 또 똑같이 아버지가 예, 오늘 너 가서 포도원에서 일을 좀 하거라 했더니 실소이다 라고 했는데 후에 둘째 아들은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다. 자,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두 아들 중에서 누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을 한 것이냐? 여러분, 대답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들 대답했습니다. 둘째 아들입니다. 첫째 아들은 대답만 예하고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실소이다 했지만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다. 그것이 바로 순종한 것이다 말하시면서 세리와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슨 권위로, 누가 너에게 이 권위를 주었냐고 그렇게 얘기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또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그들을 맏아들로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죄인 취급했던 세리와 창기들을 둘째 아들로 그렇게 비유를 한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이 말씀과 견주어서 네 종류로 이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을 것인데요. 첫째 종류는 예 하고 순종하는 사람, 참 좋은 사람입니다. 둘째는 예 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 오늘 여기에 맏아들 같은 사람. 세 번째는 아니요, 실소이다 하고 뉘우쳐서 일을 순종하는 사람, 이 둘째 아들 같은 사람. 네 번째는 아주 나쁜 사람, 실소이다 하고 하지 않는 사람. 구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일을 할 때 우리는 어떤 유의 사람인가, 우리 자신을 한번 이 말씀에 대입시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떤 일 앞에서 뭘 부탁하면 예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실소이다 하는 사람입니까? 또한 맏아들처럼 예라고 대답만 하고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까? 아마 이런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많을 것입니다. 예, 말만 하는 사람, 맏아들 격입니다. 그들이 대제사장이고 백성의 장로들이고 뭐 하나님의 선택된 선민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스스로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실상을 너무나 잘 아시고 이들에 대한 비유로 사실 너희는 예만 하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다 지적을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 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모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언제나 주님 말씀 앞에서 예 할 뿐 아니라 순종하고 그 예한 대로 실천하는 그러한 충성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제가 하나님 앞에서 예만 하고 실제로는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들이 볼 때는 대장이나 장로들이나 유대의 종교 열심히 하는 그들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들이 무시했던 세리와 창기들보다 더 하나님 나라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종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정말 그 포도원의 하나님의 교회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많은 성도가 있지만 교회에서 와서 정말 일을 하는 성도는 여러분 많지 않습니다. 이게 참 큰 문제이죠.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집에서 포도원에서 정말 순종하고 충성하는 그러한 아들들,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오늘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 비전 삼천이 현실로 실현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모든 교역자들이 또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구장과 셀장과 교회 학교의 교사들, 찬양대원들, 그들이 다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라고 아버지께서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모두 예 그렇게 대답할 뿐 아니라 정말 가보면 있는 곳곳마다 일을 하고 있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영아부서부터 청년부까지 교육관이 크게 부흥되기를 위해서, 또한 우리 남녀 셀들이 배가 부흥되기를 위해서 우리 70여 셀장들이 이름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열심으로 셀 예배를 드리고 셀원들을 열심으로 믿음으로 잘 이끌고 이름만이 아닌 실제로 충성하고 일하는 일꾼 되어서 비전을 이룰 수 있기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역의 성시와 민족의 복음화, 세계 선교를 이룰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이러한 제목 가지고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와서 무슨 권위로 누가 이 권위를 내게 줬냐고 권위에 대해서 그지며 또 어떤 이 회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또 누가 과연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자인가를 비유로 말씀하시는 말씀을 주님 감사합니다. 맏아들은 이해하고 대답은 잘했지만 실제로 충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아니요 실소이다 했지만 뉘우치고 가서 충성했다 했으니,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집에서 포도원에서 이해할 뿐 아니라 충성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가성교회를 이루는 것을 감사옵나이다. 비전 삼천이 현실화되도록 사방의 영혼들을 구름대 불질러주고 다음 삼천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옵나이다. 유아우자 군께를 울려주셔서 지역 성시와 용어 세계 성을 감당하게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 모든 교육자들에게 하나님 위해서 성령과 은사와 능력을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장로님들에게 본이 되게 하시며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직분자들에게 하나님을 위하셔서 그 직분의 사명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일하는 우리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옵나이다. 영자셀 영화 교사들과 하나님들을 응하시고 하나님이여 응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유치부 유초동부 중동부 중요 응하시고 하나님 응하시고 학생 응하여 주시고 남녀 셀들의 배가 뭉되게 하시고 셀장들이 그 직무를 다하여서 충성하게 하여 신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응하셔서 이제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응하여 주옵소서. 윤의 시대에 영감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제 오늘 또 우리 이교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교구의 하나님 교장과 셀장들이 함께 하시옵시고 내 성도들이 하시고 기도하며 하나님 열심하게 하시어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응하게 하시옵시고 충성하는 자를 다 되게 하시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마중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모두가 구원의 사명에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비전에 주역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자녀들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 비전에 자에게 운동이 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맏아들은 아버지의 말에 예 하였으나 실제로 가서 일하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실소이다 하였으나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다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할 뿐 아니라 있는 곳에서 아버지가 하라시는 일을 충성스럽게 일하는 모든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성교회 하나님께서 비전 3000 주셨으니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사방의 영혼들을 구름대처럼 벌떼처럼 몰아주시고 3000 영혼 구원받고 다음 세대가 3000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선교와 구제와 장학 복지할 수록 물들어주셔서 지역의 성시와 민족의 복음화 세계 선교를 능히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교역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과 능력과 은사로 충만하게 하셔서 맡은 사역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 모든 장로님들과 모든 직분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맡은 직분에 충성하게 되 교우장과 셀장과 교사들과 찬양대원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맡은 일을 잘 감당하게 주옵소서. 영아부, 유치부, 유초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700비전이 이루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남녀 셀들이 배가 부흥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셀장들이 특별히 셀 예배를 잘 드리고 셀원들을 잘 이끌며 또 함께 세워나가는 역사를 충성히 이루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기현 정미령 선교사, 사역젤리 김석호 맹경 선교사님과 김경수 선교사님과 김빅토르 김일영 선교사님과 기타 여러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으로 채우셔서 선교 잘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또 하나님이여, 베이설치가 건립되게 하시고 등기 준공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연약한 우리 환우들을 불쌍히 하시고 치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 교구의 교장과 모든 사역자들과 모든 셀론들 가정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서 온 가족 다 구원받게 하시고 모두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경배하며 기도하는 셀론들이 다 되게 하시고 또 그 사업과 직장을 번성하게 하시고 자녀들의 장래가 열린 문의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기간 동안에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고 예수님처럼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도 주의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으로 기도영으로 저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 역사하심이 아버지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생업과 자녀 후손들 위에 이 나라 민족과 한국교회와 우리 가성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